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미래에셋증권이 왜 주가 측면에서 장기적인 호재를 안고 있는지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증권사들 단순히 주식 사고 파는 걸 넘어서 AI 기술로 이제 고객 사로잡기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미래에셋증권 작년에 이미 웰스테크 본부를 따로 만들어서 AI 서비스 개발에 힘을 줬습니다. AI 이슈 체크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미국 주식 급등락 뉴스를 실시간으로 번역해주고 요약을 해줍니다. 두 번째는 어닝 콜 읽어주는 AI, 기업의 실적 발표를 대신 정리해준다 라는 게 있고, AI 투자 비서, 이렇게 개인 맞춤형 투자 정보를 알람으로 알려줍니다. 이런 AI 기능을 토대로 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복잡한 자료 직접 찾고 해석할 필요가 없어서 불편함이 줄어든 거죠. 이런 편리함은 이제 고객 유입으로 이어지고요. 이게 결국 회사의 수익 증가로 이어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연결고리가 이미 지금 계속해서 형성되고 있는 주가의 흐름이죠. 자, 연금 시장에서도 이게 이미 입증을 했는데요. 특히 연금 로보 어드바이저 서비스가 대박이 났습니다. AI가 고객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글로벌 자산에 분산 투자를 해주는 서비스인데 벌써 계좌 수가 6.5만 개, 그리고 운용 금액은 4조 원에 돌파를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다. 이런 건 주가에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AI로 인해서 효율성이 강화됐다고 하는데 회사 안에서도 AI를 활용해서 반복 업무를 통해서 반복 업무 같은 걸 자동화를 하고 있고, 예를 들어 방대한 보고서를 요약하거나 시장 데이터를 정리하는 일을 이제 AI가 대신한다. 덕분에 직원들은 더 중요한 일, 그리고 고객 관리 이런 전략 수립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됐다고 하고, 이로 인해서 비용 절감이 되겠죠. 그러면 업무 효율이 상승하겠죠. 그러면 이익률이 개선되면 투자자들이 좋아할 만한 주가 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에셋은 PB 전용 AI 자산관리 비서까지도 도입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수많은 금융 데이터를 분석해서 고객 맞춤 전략을 빠르게 찾아주는 겁니다. 즉 미래에셋의 자산관리 서비스 경쟁력이 강화가 되고 있다라는 시그널이고, 더 많은 VIP 고객 확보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요. 미래에셋증권 고객 서비스 혁신, AI 맞춤형 투자 도우미 이런 것들로 혁신을 했고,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 창출, 연금 서비스 4조 원 돌파했다라는 내용이고, 내부 효율성 강화, AI 자동화로 비용 절감하고 있다. 그리고 VIP 고객 잡기, PB용 AI를 지원하면서 이런 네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면서 현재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좋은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보실 텐데요. 저도 이제 시스템적으로 기술적으로 타점을 잡는 그런 스윙 투자법을 제가 공개할까 합니다. 5일에서 10일 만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법인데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대신에 꼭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차트를 보시면요. 이 표시된 화살표가 보이시나요? 네, 이거는 제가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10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그러면 다시 미래에셋증권 종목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로 인해서 상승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보여주게 되죠. 이때는 10일 안에 대폭 상승을 해주게 됩니다. 저는 다양한 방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매수 신호를 이용해서도 돈을 벌고 있고요. 매번 영상에서 수익 인증하니까 그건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특이사항이 생기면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가장 먼저 대응 안내 문자 드릴 겁니다. 그리고 60분 봉으로 한번 차트를 바꿔서 보시게 되면요. 60분 봉으로 차트를 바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매수 신호가 정확하게 포착이 되죠. 그러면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죠. 주가가 올라가주는 흐름을 바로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빠르면 1시간 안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줍니다. 저는 이렇게 60분봉 단타도 즐겨 하는데 다만 이런 건 종목이 좋아야 됩니다. 매수 신호 뜰 때 매수하고 제가 목표가로 문자 보내드리면 팔고 손절가에는 손절을 꼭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원칙을 지켜주시면 저처럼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손절과 익절을 반복하고 매매하고 있어서 이 부분 다 제 종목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저는 뭐 코스피, 코스닥에 등록된 종목이 2,500개이기 때문에 모든 종목을 다 저도 투자할 수가 없어요. 제가 확신하는 종목들, 제가 그리고 좀 접근하기 쉬운 종목들 위주로 지난주 수익 실현한 거 이제 영상에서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실제 제 매매 내역 보여드립니다. 매주 실현 손익 내역을 공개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인증하는 전문가 별로 없던데 저는 구독자가 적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겠죠. 자, 종목별 실현 손익 내역 이거 지난주로 해서 보시면은 날짜 9월 8일부터 9월 12일까지 설정해놨습니다. 실제 실현 손익 내역만 보이는 HTS 창인데요. 제가 손절 본 것까지 다 표시가 됩니다. 7% 손해 본 것까지 나오죠. 기간은 지난주로 설정해놓고 이제 보여드리면은 뭐 SK 하이닉스부터 지금 쭉 내리면은 12%, 11% 수익 계속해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서진 시스템, 데브시스터즈, YC, PS 일렉트로닉스 제가 다 방송 올렸던 종목들로 지금 수익 보고 있죠. G2G 바이오 계속해서 수익 보고 있고, 레버리지는 이건 제가 재미로 좀 하고 있는 콩, 은, 금 뭐 이런 구리 같은 거 레버리지 종종 하고 있습니다. 단타로. 이건 제껴두고요. 그 다음 삼성전자, 삼성중공업, VT는 좀 평단가 낮추기 위해서 좀 손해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재매입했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너무 좋아서 최근에 이번 주에도 계속 수익 나고 있고요. 동방선기, 네, 이게 뭐 계속해서 수익 많이 나줬죠. 1%도 받다가 뭐 6%도 수익 받다가 이런 식으로. 지난주에 수익 본 게 너무 많아요. 지금 SK하이닉스 10% 보고 또 계속 내려보시면 휴림 로봇으로도 계속해서 수익 받죠. G2G 바이오로 이때 수익도 보고 매일같이 이 수익분 먹고 있어요. 한전, 원익홀딩스 24%까지 수익 받죠. 하루 만에 4%도 받다가 24%. 이게 분할 매도 하면서 계속해서 보면서 들어간 거거든요. 세진중공업, 동방선기 마이너스 3%에서 평단가 좀 낮춰준 다음에 그 다음에 13%, 11%, 8% 이렇게 수익을 좀 받습니다. 계속 내리면은 클로버도 9% 보고 12% 보고 하루 만에 뭐 PS 일렉트로닉 이게 너무 상승세가 지금 좋아서 수익 많이 봤었네요. 네, 여기까지고요. 자, 하루에 5%씩 수익을 200일씩 낸다고 하면은 1년이면 수익률이 1000%입니다. 그러면 1000만 원이 1억이 되는 거예요. 하루 5% 수익률도 절대 만만한 수익률이 아니니까 명심해 주시고요. 최근에 그래도 이렇게 수익이 계속 나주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시장이. 이럴 때일수록 근데 더 주의해서 투자해야 되겠죠. 상승장일수록 언제 이렇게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면 저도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